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경배하는 자녀들에게 구원의 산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말라버린 심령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강물같이 흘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의지할 말씀을 주셨지만 믿어서는 안 될 것을 의지하였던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언약의 말씀을 다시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심령에서 어떠한 바람에도 흔들림 없는 견고한 요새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해결받는 은혜의 보슬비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73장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힘껏 찬양을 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한 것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힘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면서 고린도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은혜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흥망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으로 모든 인생에 대해 환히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낱낱이 감찰하고 계십니다. 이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의 삶입니다. 우리가 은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당신의 뜻대로 다 정해 놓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도 각 개인의 삶의 방향도 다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은 그 권한을 갖고 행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그 뜻대로 사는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은혜의 생활을 합니다. 시편 139편 16절에서 18절 말씀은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가 태어나기 전 일생이 하나님의 책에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기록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내일을 알기 위해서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사주팔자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것은 성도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성도의 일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환하게 알고 계시고 성도를 위해 진선미의 인생을 예비해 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삶이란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생 항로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순복하는 삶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미리 예비해 놓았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다 아시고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고 감사하며 찬송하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는 성령께서 오셔서 증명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경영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어떤 고난이 있어도 믿음의 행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우리는 겸손해져 자아를 깨뜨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동분서주하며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인생을 설계하고 준비하려 애쓰는 것은 모두 헛된 행위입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보여주시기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은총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흥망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모든 인생에 대해서 환히 알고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당신의 뜻대로 다 정해졌다고 하시는 것을 굳게 믿게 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신 것을 감사하며 순복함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으로 보셨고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다고 고백하는 성도의 고백과 같이 저희들도 그 고백을 믿고 따르게 하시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각종 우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의 길을 알려고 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창세전부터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설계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순복하게 하시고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내 삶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순복하며 나의 자아를 깨뜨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림하실 주님은 천국 잔치를 베푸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거쳐야 할 문이 있습니다. 회개입니다. 회개의 강을 건너온 영혼만이 과거의 죄에서 도말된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강력한 명령입니다. 이 명령대로 살면 복이 옵니다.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이 의인이라 인정하시고 의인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가 곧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삶의 터전으로 나아갑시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